그림자검 세나도 요즘 유미 소라카 상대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림자검 세나가 나와요? 아, 진짜 역겹다 진짜 세나. 요즘에 첫템으로 그거 많이 가잖아요 세나가. 심파자 아니면은 월식 이런 것도 가는데 약간의 그 방관 쪽으로 예전에 갔었다가 이제 다시 안 가거든요. 근데 그림자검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확 떠오르네 느낌이. 어, 그림자검 갈 거면은 좀비와드 들어주면 또 상큼하고 피해만 들어서 라인전 딜기한 좀 회복성 있게 좀 더 세게 가볼게요.
홀로 상대하지 마.
예. 세나는 궁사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런가? 피엠 말고 궁사도 될까? 궁사도 은근 좋은데. 그래, 어차피 어, 그검이니까 약간 좀 궁극기 시원시원하게 때려가지고 한 번 더 많이 갈 거예요. 아, 너무 고맙게도 상대 서폿이 어, 카운터 픽을 자체적으로 해줘가지고 너무 든든합니다. 그래서 일단 조합 전체적으로는 버, bottom이 일단 메인 딜이고요. 미드랑 이제 top은 버텨주면서 약간 에이피딜 채워주는 자크란? 한타 느낌 좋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잘 버티게끔 팀들이 좋아줘야겠죠?
제발 구원의 저주하면
<clears throat> 전 개인적으로 세나 하는데 앞에 저렇게 탱키해주는 애가 많고 상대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감시자 조용.
이니시가 좀 적잖아요? 그럼 크라켄이 훨씬 더 좋고요. 그렇지 않다, 만약에 상대가 이니시가 너무 좋거나 우리 팀 중에 좀 탱 같은 친구들이 없다 하면은 크라켄 가시는 것보다 심파자 가는 걸 추천해드려요. 사실상 세나 Q 잘 맞추는 거는 그냥 일자일 때 그냥 Q 맞추는 건데 상대방이 멈출 때를 대비해서 어, 사용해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지하문제를 벗어나기 정말 좋네.
음, 어차피 상대 뭐 없어서. 아웃을 내려온대, 아웃을 내려온대. 어우, 야!
검은 저.
아니?
퍼스트 블러드.
너무 좋고. 어?
적을
아우, 야, 에코까지 무슨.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자꾸 Q 맞춘 거 아니야? 와, 까비!
난 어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시간을
아, 잠깐만, 저 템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나이, 나이스! 아, 이거 자크가 잘했는데, 이거? 세나가 또 장점이 라인전이 개깡패라 라인전에서 이득 좀 잘 보면 좋은데 또 올라가네. 정식 집중해줘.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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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도 보고 있긴 한데. 오케이. 이번 뭐 강이고 자시고 아니 주워먹기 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저는 사미라 패고.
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려워.
야, 삼이라 때리는 거는 이제 주딜러기 때문에 패는 거고. 잠깐 이거 먹어라. Good. 이렇게 상대방이 어쨌든 간 들어온다고 해서 앞에 패주는 게 아니라 이제 사미라 패주면서 이제 이득 보는 거지. 급하지 않아도 돼요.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느낌 나게. 내가 막 누구 타겟팅 하냐 저런 거 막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 거 플레이 보고 집중력 있게 따라오시면 돼요. 음, 포지션 잘 잡고.
난 견딜 수 있어.
잡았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비명을
음, 팰대로 패긴 했는데
혹시 인팟이 원딜이 아닌가?
제가 원딜 아니냐고요? 아 근데 내가 원래 그런 역할이긴 해요. 세나루시아님이면은 둘 중에 한 명 어그로 끌리면은 그 나머지 애가 이제 패주는 역할이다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으로 어시 먹고요. 나이스.
더블 킬.
역시 개인팟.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음, 지금 박을 것 같고요. 야, 얘 노궁 노궁 노궁.
적을 처치.
오, 이거지. 그냥 이거 보면은 상대 주스키 다 빠지니까 우리가 바로 킬각 보잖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느낌이지. 네, 다 맞춰줄 거 맞춰놨어잉. 알아서 잡겠지? 궁 안 써도?
처치했습니다.
어? 어이구. 아, 궁 쓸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바로 날라오잖아 저거. 저 싹 봐가지고 저거. 어디쯤이야 이거. 야, 맞춰놨어 맞춰놨어 맞춰놨어.
전장의 화신.
어, 궁각도 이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진짜 다 해줄 거 해줬다 난. 음, 빨아먹을 거 빨아먹고 이득 볼 거 이득 보고. 나이스. 애초에 구도 자체만 이렇게 잘 잡아도 그냥 딜할 부분만 이득 봐도 이렇게 산뜻하게 간다니까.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플래시 있죠. 내 플래시가 없으면은 내가 일정 거리보다 좀 더 뒤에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내 플래시만 생각해. 어려운 거 생각하지 마. 상대가 어차피 들어와가지고 좀 빡세거든요. 그거를 알고 뒤에 있는데 그거보다 좀 뒤에 있는 거야. 왜냐? 내가 플이 없으니까.
자신을 찾았다는
확실하게 내가 잘못 잡으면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어제 어제다 뭐 어쩌다가 이제 쭉쭉쭉쭉 밀고 있는데 어? 어, 야, 나 mana 없는데 친구야? 일단 궁부터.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사미라가 사미라 했네 이거.
적 트리플 킬.
와, 진짜 사미라가 사미라 했다 이거. 바로 먹고 그냥 한타 잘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계속 이제 뒷포지션 잡으면서 해볼게요. 야우.
학살 중입니다.
아니 크랙, 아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세다. 어? 나는 주딜러를 만약에 마크할 거면 누굴 마크하냐? 무조건 사미라. 무조건 사미라고 그 다음에 아우솔, 그 다음에 에코 해주시는 순서로 해주시면 되는데 포지션상 어, 일 점 사를 말하는 거고 그 외에는 이제 다른 거 이제 패면 됩니다.
내 훈련 내용에 적당은 없었어.
음, 잡으러 가자.
난 내가 맞서 싸운다고 생각했어.
어?
실상은 총알로 도망자였지.
아니 이 야무진 친구들.
전장의 지배자.
어, 쉬울 거라고 하지 마.
오케이, 궁으로 쌍. 아까비.
적을
자, 갑니다. 오케이, 사미라 죽었으니까 그냥 마음껏 패면 되겠는데 이제? 어? 와우, 너무 세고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어이구, 역시 나르는 이번 판에 자, 가장 큰 피해자가 아닌가. 나르야, 잘 버텼다.
생명의 이끌.
나이스 제제! 네!
소환사
제가 합니다. 어쨌든간은 포지션 잘 잡고 어, 프리 딜 넣으면 된다. 프리 딜 넣을 수 있을 때는 크라켄이 좋다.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 자, 일단 딜량으로는 어 저도 조금 시간만 있었다면 이제 딜러의 역할로 갈 수 있었을 딜량이고, 시야 점수로는 와, 그냥 진짜 압살하는 거 봐. 이거거든. 이 마인드거든요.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내 옆집 사촌이며 탈촌이며 가족이며 핸드폰 다 뺏어가지고 개인팟 유튜브 딱 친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냥 홍보를 많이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꼬로. 아우.